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05회차 복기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05회차 당첨번호 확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05회차 당첨번호는 3번, 4번, 16번, 27번, 38번, 40번 이렇게 해서 보너스볼로 20번이 나왔죠. 그래서 패턴 모양을 이었을 때는 어느 정도 3자 형상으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의 성분을 봤을 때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파란색으로 해서 볼의 성분, 그러니까 볼의 성분을 봤을 때 밑줄이 4개가 나왔죠. 보시면 이제 밑줄이 3번, 4번, 27번, 40번. 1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밑줄은 일반적으로 1개에서 2개 정도 나온다. 그리고 밑줄은 거의 매회차 90% 정도 거의 매회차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 회차는 10번대 이상에서 27번, 40번 나왔고 10번대 이하에서 3번, 4번 해서 밑줄이 4개가 나왔습니다. 로또는 뭐라고 했죠? 제가 로또는 확률 게임이에요. 확률 게임인데, 로또 확률 게임에서 확률적으로 최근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확률적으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하는데 밑줄 같은 경우는 1개에서 2개 정도 세팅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데, 이번 회차는 밑줄이 4개가 나왔어요. 4개. 그래서 약간 어려운 회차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고 참고해 보시고, 그 다음에 밑줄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1등 로또는 뭐랬죠? 로또는 확률 게임인데 100% 확률은 없다. 100% 확률은 거의 뭐 사기라고 보시면 되고, 사기. 그리고 하루 로또에서는 70%에서 80% 확률에서 1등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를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줄은 회색이 매 회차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밑줄은 매 회차 계속 나오고 있고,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이렇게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하나. 보통 밑줄은 90% 확률, 밑줄은 보통 90% 확률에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매 회차 나온다. 그래서 905회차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밑줄이 4개가 나왔어. 그래서 이건 약간 어렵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 보너스 볼에서 이제 뭐 20번 중박부 주기성 볼, 그리고 밑줄이 4개가 나왔기 때문에 반대로 1회출이 안 나왔어요. 1회출이 안 나왔고, 1회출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통계적으로 봤을 때 최소 1개 정도 나왔었는데, 이번 회차는 밑줄이 너무 세게 나왔다. 밑줄이 너무 세게 나왔기 때문에 4개가 나왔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약간 어려운 회차였다.
905회차는 확률적으로 어려운 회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베팅 하실 때도 말씀드렸죠. 로또는 확률 게임이니까 이제 확률적으로 베팅을 하셔라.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확률적으로 베팅을 하셔라. 근데 베팅을 하실 때 이번에처럼 1등 데이터 기반에 1등 데이터 기반에 70%에서 80% 확률에 베팅을 하실 것인지, 아니면 이번 회차처럼 좀 비정상적인 비율로 나왔을 때, 밑줄 같은 경우는 보통 90% 확률에서 1개에서 2개 정도 보고 있는데 이번 회차는 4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비정상적인 확률에 베팅을 하실 건지, 그리고 로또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로또는 이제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장기간 동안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단기간 100% 확률이 아니기 때문에 100% 확률이면 단기간에 도전하셔도 되는데, 어느 정도 이제 확률 게임에서 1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70에서 80% 확률이기 때문에 어떤 중기간, 장기간 도전을 하셔야지 그런 패턴, 그런 배분이나 확률에 걸렸을 때 상박이 나올 확률이 매우 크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는 반대로 약간 어려운 회차였기 때문에 밑줄이 4개가 나왔기 때문에 강약이 있다. 강약이 있는데 밑줄이 강으로 나왔기 때문에 상반적으로 약이 나왔는데 1회출에서 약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번은 보너스 볼, 그리고 16번, 38번 나왔는데 3회출은 일반적으로 0개의 산화, 그리고 보너스를 포함해서 2개까지 보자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번 회차는 3회출에서 2개가 나왔습니다. 16번하고 38번, 3회출에서 16번, 그리고 38번 하박부 주기성 볼이 이렇게 나왔어요. 38번 같은 경우는 주기적인 간격을 봤을 때 나올 확률이 높았고, 16번도 어떤 간격을 봤을 때는 나올 확률이 높았다. 이렇게 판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1등 데이터 기반으로는 나오지 않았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실 때는, 확률적으로 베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베팅, 이게 로또는 확률 게임이다. 확률 게임이다. 이렇게 이거 모르시는 분 없죠? 이건 명제입니다. 명제. 명제의 명제. 로또는 확률 게임이다. 첫 번째 명제입니다. 확률 게임에서는 100% 확률은 없습니다. 근데 1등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를 하면 일반적으로 70%에서 80% 확률에서 시뮬레이션을 걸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볼을 선출하기 때문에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약간 밑줄이 4개가 나왔기 때문에 어렵게 나왔다. 1등 데이터 기반을 봤을 때는 밑줄은 쭉 데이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아니면 2개, 매 회차 하나 아니면 2개가 나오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돌릴 때도 밑줄은 하나에서 2개 정도 나와야지 통과되는 프로그램으로, 인공지능 프로그램으로 인공지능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는데 이번 회차는 약간 어려웠다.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나왔어도 이제 뭐 당첨되시는 분들은 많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뭐 이름하고 전화번호는 뭐 개인보호 차원에서 가릴 거고, 뭐 5등 하나, 2개, 3개 뭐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5등 3개 뭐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일단 미출 같은 경우가 약간 시뮬레이션 범위 내, 범위 외, 그러니까 범위 생각하는 1등 데이터 기반 범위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런 와중에서도 그래도 당첨자가 많이 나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뭐 5등 뭐 하나, 2개 많이 나왔는데, 정리를 해드리면 이번 회차는 이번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정리를 해드리면 이번 회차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제가 66명인가 정도 보내드렸는데 30명, 잠시만요, 확인해 볼게요. 이번 회차는 제가 보내드린 게 61명이네요. 61명. 이번 회차는 제가 61명 보내드렸는데 30명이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50% 정도, 확률이 50% 정도 당첨이 됐고, 약간 미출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범위 밖에, 그러니까 확률적인 범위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와중에서도 50% 정도, 그러니까 10명 중 5명은, 10명 중 5명은 당첨의 행운을 가지고 가셨습니다. 905회차. 이전에 904회차, 뭐 903회차, 902회차 했는데 902회차는 70% 정도, 이 정도 이제 60%, 이쪽에는 905회차는 50%, 거의 60, 65%. 그래서 거의 뭐 6명, 5명에서 10명 기준으로 했을 때 5명에서 7명 정도는 매 회차 당첨의 행운을 가지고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베팅하실 때도 1등 데이터 기반으로 이제 중장기적으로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단기적으로 하기는 힘들어요. 사실상 이게 로또라는 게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기는 힘들고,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하셔야지 어느 정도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는 1등 데이터 기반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미출이 4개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어려웠다. 1등 데이터 기반으로 했을 때는 미출은 1개에서 2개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회차 복귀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